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사 강사 박하늘입니다. 통일신라와 발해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기로 봤을 때는 7세기 그리고 8세기 요 시기가 되겠죠. 한 1300년 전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어요. 과거 1000년 전도 아니고 1300년 전에 대체 우리나라에서는 우리 민족에게는 어떠한 일들이 있었을까요? 앞서서 보셨던 통일신라와 발해의 모든 것에서는 정치사 위주로 정리를 했습니다. 뼈대를 쫙 잡을 수가 있었죠. 각 왕들의 업적과 정치체제, 통치체제, 지방행정, 군사제도, 교육제도 이렇게 제도와 체제를 한번 알아봤다면 이 뼈대를 바탕으로 오늘은 살을 붙이는 시간이 되겠어요. 통일신라와 발해의 사회, 경제, 문화는 어떠했을까요? 오늘은 이 다양한 자료로 접근을 해야 할 필요가 있어서 파워포인트, 이 빔을 통해서 이 사진과 다양한 자료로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통일신라의 사회경제부터 알아볼까요? 제가 이 정치 파트 할 때 정말 중요했던 신라의 이 관리들에게 관직 복무 대가로 주는 거, 이거 강조 많이 해드렸었어요. 관직 복무 대가 정말 중요했죠. 월급이 아니다, 쌀이 아니다, 땅이 아니다. 바로 세금 거둘 권리, 수조권을 지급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세금 거둘 권리, 수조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거. 신라, 고려, 조선 모두 세금 거둘 권리, 수조권을 지급하고 있었는데 신라의 경우에는 녹읍을 지급했다고 했죠. 수조권인데요. 녹읍은 두 가지가 해당됩니다. 처음에는 이제 땅에서 토지를 거둘 수 있는 수조권이 있었고요. 또 하나는 노동력을 징발할 권리, 엄청난 막강한 권한이 바로 녹읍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공로를 세운 신하, 공신 또는 왕족에게는 세습이 되는 녹읍, 식읍을 지급하게 됩니다. 녹읍 또는 식읍. 자, 그런데 진골들을 신문하며 왕권을 강화했던 우리 신문왕. 신문왕은 녹읍을 폐지하고 뭘 지급합니까? 관료전을 지급했었지요. 관료전. 관료전은 토지만 해당됩니다. 토지만. 이 노동력이 빠지면서 왕권이 강해지는 걸 파악할 수가 있겠어요. 녹읍하고 관료전 두 가지를 비교를 하셔야 되겠는데요. 자, 여기 왕과 귀족이 있습니다. 아, 현강에서 <laughs> 어떤 학생이 갑자기 저한테 선생님, 어떻게 신라 사람 사진을 구할 수가 있습니까? 진지하게 막 물어보더라고요. 얼마나 당황했는지.
재현 배우입니다. 여러분, 재현 배우. 놀라지 마시고요. <laughs> 재현 배우고요. 아래는 실제 이 신라를 그린, 이 신라 귀족을 그린 그림이 되겠어요. 자, 녹읍을 지급하면 귀족들의 힘이 훨씬 더 강하다라는 거, 요 한 가지 중요하겠고, 신문왕 때 관료전을 지급하면서 왕권이 강해집니다. 그러다가 왕권이 가벼워졌던 시기, 가벼울 경우로 외울 수 있었죠. 경덕왕 때 녹읍이 부활하면서 다시 귀족들의 권한이 세지고 귀족들의 왕위 다툼, 진골들의 왕위 다툼으로 신라는 멸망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녹읍과 관료전을 신라에서는 중요하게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금 거둘 걸, 이 걷는 제도, 이번에는 이제 수조권이 아니라 신라 남자라면, 일반 평민이라면 어떤 세금을 내야 할까? 수치제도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삼국시대와 거의 비슷합니다. 세 가지를 걷지요. 토지세, 수확량의 10분의 1이 평균이고요. 특산물, 각 해당 지역의 특산물을 매년 납부를 해야 되고, 역, 노동력과 군사력, 16세에서 60세 남자라면 바로 이것을 제공해야 되죠. 그래서 크게 세 가지, 조세, 곡물, 역, 세 가지 수치제도가 운영이 되고 있고요. 신라는 누가 어디 사는지, 누가 노비를 몇 명 데리고 있고, 누가 소를 몇 마리 키우고, 누가 말을 몇 마리 키우는지 3년마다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방관청에서 촌장이 이것을 조사를 하고, 누가요? 촌장이 이것을 조사를 한 뒤에 3년마다 중앙으로 보고하는 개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세금을 확실히 걷기 위해서 신라 민정문서를 만들고 있구나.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이 신라 민정문서는 일본 도다이사의 쇼소인의 이 서원경의 민정문서, 일본에 현재 있어요. 청주 지역을 이렇게 조사한 아주 세밀한 자료, 이 사료를 통해서 신라시대의 사회 모습과 민정문서에 대해서 우리가 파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임의로 막 촌장이 조사한 게 아니라 중앙의 지시를 받고 조사했다라는 거, 이렇게 잡고 계셔야 되겠어요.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정치 파트에서 배웠었죠. 구주오소경의 구주는 고구려 3개, 백제 3개, 신라 3개, 각각 3개의 주를 통해서 융합을 했다라는 거 중요하게 보셨고요. 중앙군 구서당은 옛 고구려, 옛 백제, 그리고 말갈인을 융합하면서 이 과거 백제 고구려 귀족들에게 관직을 수여하며 민족 융합 정책을 단행했구나, 이거 할 수가 있었죠. 자, 그리고 신라 뼈다귀의 품격, 골품제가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골들이 막강한 권한을 가질 수도 있었고 왕권도 강화할 수 있었지만 골품제로 인해서 신라가 멸망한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죠. 육도품들이 이 불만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었고 차별이 존재했기 때문에 결국 신라 멸망의 지름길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발해로 한번 가볼까요? 발해는 다민족 국가였어요. 지배계층 고구려인과 피지배인 말갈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지배층의 핵심이 이제 고구려 유민들이었고 중앙의 주요 관직을 차지하고 있었죠. 그리고 피지배층은 말갈인이었는데 불만을 가지면 안 되니까 가장 작은 마을 단위 촌의 촌장을 말갈인으로 임명했구나, 이렇게 이야기했었어요. 말갈인의 전통을 인정하고 지방에서 고구려나 말갈 사회의 이 생활 모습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 저예요. 이 구력이죠, 구력. 까먹지 마시라고 일부러 이런 이제 그림도 종종 나오고 있어요. 이 보시면은 제가 구석기 때 이 동물 가죽을 입고 있다가 현대로 가면서 조금씩 옷이 바뀌는 이런 깨알 팁을 또 찾아보시면서 공부하는 것도, 우리 한국사 30분 때려잡기를 살펴보시는 것도 또 하나의 또 재미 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래도 말갈은 북쪽에 있다 보니까 목축업과 밭농사가 발달을 하고 있어요. 말을 수출하고 있고요. 수렵, 즉 사냥을 통해서 모피와 녹용, 사양 등을 수출하고 있었습니다. 아, 농경과 그리고 목축업을 하고 있구나. 일부 벼농사, 남쪽에서 일부 벼농사가 실시되었지만 주로 밭농사를 통해서 농사를 짓고 있었고, 이 고구려의 이 유능한 기술자들이 이어지고 있겠지요. 금속공예나 직물 도자기 등이 발달되어 있었어요. 수도는 상경용천부, 문왕 때 이제 이쪽으로 이제 수도를 천도하게 되는데, 상경용천부와 교통요충지에서 상업이, 즉 물물 교환, 거래 이런 시장들이 형성이 됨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주변 국가의 교류를 한번 살펴볼게요. 위에가 발해, 아래가 신라입니다. 그리고 거란이 있고 당나라가 있고 일본이 이렇게 있죠. 먼저 신라의 경우에는, 신라니까요, 신라. 통일신라 이전에 신라 수도, 이 수도 금성, 금성 궁궐 옆에 동쪽에다가 시장을 만들어 놨었어요. 동시가 운영되고 있었죠. 근데 동시를 넘어서 통일신라 때는 서쪽과 남쪽에도 시장을 설치하게 돼요. 서시와 남시를 설치해서 굉장히 복잡복잡한, 굉장히 다양한 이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재밌는 게, 여러분 중국 하면은 실크로드 알고 계시죠? 당나라는 이제 국제적인 도시 장안이라는 곳이 있어서 정말 많은 물건들이 들어오고 있었어요. 이 실크로드가 중국에서 당나라 장안을 지나서 바로 신라 금성까지 연결이 돼 있습니다. 실크로드의 끝이 바로 금성이라고 하죠. 정말 많은 문화와 문물들 그리고 유물들이 경주에 모두 모였음을 알 수가 있고, 귀족들은 막 앵무새도 키웠고 로마나 서아시아의 유리구슬을 가지고 놀기도 하고 막 아주 아주 휘황찬란한 도시가 수도 금성이었다고 알려지고 있죠. 수도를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여러분 배를 타고 수도로 바로 들어가면 위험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국제무역항은 금성 바로 아래에 있는 울산항이었습니다. 요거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각 시대별로 국제무역항 이름이 나오는데 통일신라는 바로 울산항. 이 울산항이 국제무역항으로 굉장히 번영을 이루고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수도가 뚫리면 안 되니까 울산 쪽으로 사람들이 모이잖아요. 그죠? 근데 울산으로 당나라에서 가기는 좀 힘들어요. 그죠? 멀잖아요. 그래서 당나라로 가는 항구를 따로 만들었습니다. 당나라로 가는 항구, 당항성을 만들었어요. 지금 경기도 화성 인근 지역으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당나라로 가는 항구, 당항성 보시면 아, 신라의 또 무역항이구나. 이거 안 할 수가 있겠죠. 수많은 신라 사람들이 당나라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신라 사람들이 머무는 숙소라던가 또는 마을, 그리고 신라 사람들이 다니는 절, 관청 등이 이 당나라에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었고, 이 통일신라 시대의 장보고가 신라 사람들이 머물 수 있고 또 다닐 수 있는 절, 법화원을 산동지방에 설치를 했다고 합니다. 아, 이거는 장보고가 만든 절이에요. 신라 사람들이 다닐 수 있는 절. 그리고 바다의 왕자 장보고는 전라남도 완도 지역에 청해진을 설치해놨죠. 군사 요충지죠. 군사령부이기도 하고 여기에서 무역도 이제 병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신라하면 요 세 가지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울산항, 당항성, 청해진. 요 세 가지 항구. 요 이름 나오면 신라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발해 한번 가볼까요? 자, 발해는 이제 크게 가장 중요한 왕 4명 있었어요. 대조영, 무왕, 문왕, 선왕. 무왕 다 싸워 적대관계, 문왕 문물수용 친선관계. 문왕 때 친선관계를 체결하면서 각 지역으로 가는 길을 뚫기 시작합니다. 한자로 길은 길도자가 되겠지요. 5개의 길이라고 해서 발해 5도가 나오기 시작해요. 먼저 거란으로 가는 거란도, 그리고 당나라로 가는 길은 2개가 있어요. 영주도와 조공도. 당나라와 이 발해가 많은 교역을 하다 보니까 발해 사람들이 머물 숙소가 필요하겠죠. 발해 사람들이 사는 발해관이 또 산동지방에 함께 있었어요. 이거 재밌죠, 이거. 같은 민족이잖아요, 우리가. 그죠? 당나라는 빈공과라고 해서 외국인 대상 관리 채용 시험이 있었는데 신라와 발해 사람들이 아주 라이벌로 이제 시험 경쟁자로 같은 곳에 존재했다는 기록이 또 있습니다. 같은 민족이니까 가능했던 거겠죠. 그리고 신라로 가는 신라도와 일본으로 가는 일본도, 이렇게 5개 길, 발해 5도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 이제 문화 파트에서 종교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불교예요, 불교. 자, 여러분 불교 삼국시대에 들어왔었죠. 여러분 잠깐 삼국시대 한번 살펴볼까요? 삼국시대 고구려 소수림왕 때 중국 전진에서 불교가 들어옵니다. 그죠? 소수림왕 때 전진에서 불교가 들어왔고, 백제의 경우에는 백제 침류왕 때 중국 동진에서 불교가 들어왔어요. 그죠? 수용을 합니다. 그리고 신라의 경우에는 고구려를 통해서 불교가 들어왔고, 법흥왕 때 2차돈의 순교로 불교가 수용이 됐죠.
여러분, 삼국시대 불교를 받아들인 이유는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불교는 전생, 현생, 환생 계속 윤회사상으로 다시 태어나지 않습니까? 왕과 귀족들이 뼈 빠지게 일하고 있는 농민과 노비들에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전생에 죄를 많이 지었기 때문에 평민으로 태어난 거고, 나는 전생에 착한 일도 많이 하고 정말 정말 열심히 살아서 이번 생에 귀족과 왕으로 태어난 거야. 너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열심히 하고 내 말 잘 들으면 너도 다음 생에는 귀족으로 태어날 수 있단다. 이렇게 강조하는 거죠. 윤회사상을. 이해가시죠? 그래서 지배계층들이 이 신분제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서 불교를 크게 받아들이고 있던 상태였어요. 하지만 저 여러분 중요한 게 불교라는 것은 원래 인도에서 만들어지고 중국을 통해 우리나라에 들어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불교는 경전을 통해서 접근을 했습니다. 경전. 경전이라는 거는 이제 책이잖아요. 책. 그죠? 책은 뭐예요? 글자로 쓰여 있을 텐데 당연히 한자로 구성이 되어 있겠죠. 아유, 농민들이 한자를 어떻게 알겠어요? 그쵸? 그래서 귀족 중심으로 불교가 발달할 수밖에 없었어요. 귀족 중심 불교입니다. 아무래도. 그러다가 통일신라가 되었습니다. 통일신라 시기가 되죠. 먼저 이 삼국시대 각각 삼국의 불교가 들어옴을 알 수 있고 통일신라 불교가 이어지고 있는데 통일신라 시대 아주 두 명 유명한 스님 두 분이 등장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신라, 고려, 조선 각각 두 명의 라이벌 시스템이 있습니다. 물론 시기가 약간 다를 수도 있지만 둘둘둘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중에 먼저 신라의 두 명의 라이벌 원효와 의상이 등장을 하게 돼 있습니다. 원효와 의상 두 스님이 중국으로 불교 경전을 구하러 길을 떠나게 됐죠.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해골물 사건 들어보셨죠? 원효가 자다가 동굴에서 잠에서 깨가지고 주변을 더듬거리다가 바가지에 든 물을 원샷을 했는데 너무 개운하더라. 그리고 자고 일어나서 보니까 해골인 것을 인지하고 구역질을 하게 되었다. 그리고 원효는 깨달음을 얻게 되었죠. 깜깜할 때 해골인지 몰랐을 때는 분명히 꿀물이었는데 이게 해골인 걸 인지하게 되니까 구역질이 나오는구나. 아, 모든 것은 마음에 따라 달려있는 거구나. 눈에 보이는 것이 다 아니구나. 해골이라고 내가 생각을 안 했다면 나는 지금도 꿀물이라고 인지하고 있을 것 아니겠느냐. 아, 이런 건 경전에 써있지가 않는데, 아, 부처님을 만나고 우리가 깨달음을 얻는 것은 마음 수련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원효는 중국을 가지 않고 다시 수도 금성으로 이 해골물고 마음수련, 일심사상을 깨닫게 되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당시 불교는 귀족 중심이었기 때문에 원효가 이렇게 얘기해요. 자, 백성들, 경전 몰라도 우리 부처님을 만날 수 있고 누구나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해보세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10번만 외치며 마음 수련을 하면 누구든지 부처가 될 수 있습니다. 평화를 우리 모두 쟁취해봅시다. 화쟁사상을 제창하게 되죠. 화쟁사상 아주 중요합니다. 평화를 쟁취하자! 이렇게 정리 한번 해보세요. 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것만 외치면 되니까요. 아미타신앙이라고도 하고요. 마음수련이라고 해서 일심사상이라고도 합니다. 원효대사가 정말 중요한 것은 백성들에게 불교의 대중화를 앞당겼다라는 거예요. 백성들에게 불교를 전파를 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반면 의상의 경우는 중국에서 경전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경전을 훨씬 더 많이 뿌리면서 귀족 중심 불교를 더욱더 발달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만의 이 종파를 하나 만드는데 화엄사상을 만들어내게 됐죠. 자, 의상 스님은 화엄사상. 자, 요거는 좀 쉽게 외우는 키워드 하나 드리려고 제가 엄지를 하나 내놨어요. 오, 오늘 당신 의상이 오늘 오, 최고야. 의상 엄지척 요렇게 외우면 어떨까요? 의상이 최고다. 의상 엄지척. 그래서 의상 화음사상 요 키워드 하나 드리려고 제가 예, 이렇게 노란색으로 좀 집어넣었습니다. 아니, 저 얼마 전에 모 대학 불교학 교수님께서 연락이 오셨어요. 제가 너무 이제 걱정이 돼가지고, 왜냐하면 침류항을 비롯해서 불교를 제가 좀 쉽게 외우시라고 좀 말도 안 되는 이제 키워드 드렸잖아요. 또 제가 잘못 설명한 것도 분명히 있을 거고, 그래서 이제 걱정스럽게 이제 통화를 딱 했는데, 아, 다행히도 영상을 잘 보고 계시다고 감사 전화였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교수님께 전화 주셔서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 싶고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가지고 화쟁사상이 또 말도 안 되죠. 근데 아무래도 우리 이 30분 때려잡기를 접근하시는 분들 대다수가 시험 대비를 하시는 분이 많아서 아무래도 암기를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쉽게 외우는 키워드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서요. 조금 양해의 말씀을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원효와 의상이 이렇게 통일신라 시대 두 명의 이 불교의 대중화와 귀족 중심 불교를 더 발달을 시키고 있다가 통일신라 말기에 새로운 종파가 들어와요. 달마대사가 창시한 선종사상이 신라에 유입이 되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종파가 들어오면서 두 개의 종파로 나뉘게 된 거죠. 자, 여러분 여기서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원효대사는 선종이 아니에요. 선종이 없습니다. 아직 원효가 있을 때는. 신라 말기에 선종이 들어오면서 교종과 선종으로 두 종파가 나뉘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교종은 과거처럼 경전 중심으로 불교를 접근하는 겁니다. 경전을 연구하는 거고 아무래도 귀족 중심이겠죠. 반면 선종은 심신수행, 깨달음을 얻기 위해 수행을 하는 거예요. 글자 몰라도 돼요. 백성들이 굉장히 좋아하겠죠. 자, 그래서 요건 요 키워드 드릴 수 있어요. 교종 기역, 경전 기역, 귀족 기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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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역. 선종 시옷, 심신수행 시옷, 백성 중심 시옷, 기역과 시옷. 요렇게 보시면은 조금 쉽게 교종과 선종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게 나중에 고려시대로 들어가면서 막 합쳐지고 막 싸우고 막 이래요. 그러면서 조계종, 천태종 요렇게 또 이어지게 됩니다. 자, 여러분 교종과 선종이 요렇게 귀족 중심과 백성 중심 요렇게 퍼지고 있는데, 신라 말기에 여러분 진골들의 왕위 다툼 속에, 이게 여러분 우리가 정치사로 뼈대를 먼저 잡아야 쉬운 이유인데, 이 진골들의 왕위 다툼 속에 누가 성장합니까? 지방 호족이 성장했잖아요. 기억나시죠? 돈 많고 힘센 군인들이 호족들이 성장하면서 스스로 장군과 성주라고 불리며 세력을 키우고 있었잖아요. 호족들은 교종을 좋아할까요? 선종을 좋아할까요? 호족은 힘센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공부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공부해야 되잖아요. 당연히 선종을 좋아하겠죠. 호족들은 선종을 지원해주면서 9개의 선종사찰, 9산선문을 만들게 되죠. 여러분 또 재밌는 거. 신라 정급하면 뭐만 외우라고 했어요? 구만 외우라고 했잖아요. 구. 구를 사랑한 신라. 여기 구가 또 들어갑니다. 구주오소경, 구서당 십정, 그리고 9산선문까지. 아, 호족들의 이 지원으로 선종 사찰이 만들어지는구나. 이거 파악하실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이어서 혜초 스님은 갈왕, 5, 천축국, 5개의 천축국을 갔다 와서 쓴 책, 이 뜻이에요. 왕 오천축국전. 한자를 모르면 왕오, 천축, 국전 아닙니다. 이렇게 읽는 거. 5개의 천축국을 다녀와서 쓴 기행문, 혜초 스님의 왕오천축국전이 등장을 하고, 발해의 경우에는 고구려 불교를 계속 이어받고 있겠지요. 그리고 문왕이 이제 불교적 성왕을 자칭하면서 크게 또 이제 불교를 진흥시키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는 학문과 사상으로 한번 가볼게요. 불교를 한번 살펴봤으니까 어떤 공부를 했을까? 유교 공부했겠죠. 계속해서. 신문왕 때 국학 설치했고 신라 말기의 학교 이름을 태학으로 바꾸기도 합니다. 그리고 유교 경전으로 관리 승진시험, 원성이 자자했다. 원성왕 기억나시죠? 갑자기 시험 보라고 하니까. 그래서 길게 가진 않았지만 이 시행했기 때문에 원성왕의 독서 상품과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김대문의 화랑세기 책이죠. 광수가 이제 외교문서에 능했다. 설총이 이제 원효대사의 아들인데 한자의 음을 빌려와서 우리나라식으로 글자를 기록하는 이두정리, 최치원, 비운의 육두품, 최치원의 계원필경. 요거는 이제 한능검이라던가 이제 시험에서 보기 1점짜리로 연결이 잘못된 하나는 이렇게 문제를 낼 수도 있고요. 보기로 나오니까 반드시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되겠어요.
발해의 경우엔 주자감이 있고 당나라의 유학생, 아까 기억나시죠? 발해관도 있었고 신라와 라이벌 관계라는 거 말씀드렸었어요. 정예 정효공주 표지문에 이제 이런 한자들이 기록이 되고 있었고 황상이라는 표현을 했다라는 거, 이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보고 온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건축물을 보면은 아무래도 신라 불교의 꽃, 불국사, 그죠? 불국사 청운교, 요게 종종 시험 문제로 나왔었습니다. 청운교, 그리고 석굴암, 이게 지금 색깔이 조금 흐려서 구람밖에 안 보이는데요. 석굴암. 신라 귀족 불교의 정수입니다. 굉장히 세련됐죠. 국가 차원에서 지원을 아낌없이 하고 있었고 돈 많은 귀족들의 지원으로 이렇게 세련되고 아주 훌륭한 절과 불상이 나오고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불국사 3층 석탑에서는 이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목판 인쇄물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이 발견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동글동글하게 생긴 게 승탑이에요. 승탑. 승탑이 뭐냐면 바로 선종탑이에요. 선종탑. 수행을 많이 한 이 고승을 화장했을 때 사리가 막 나옵니다. 스님 사리를 모시기 위해 만든 게 승탑이에요. 아, 수행을 많이 한 스님들 사리를 모시는 승탑이구나. 선종탑이 되겠고요. 그리고 신라의 성덕대왕신종, 소위 에밀레종이라고 불리는 정말 정말 큰 범종을 만들기도 했죠. 자, 발해의 경우에는 벽돌로 쌓은 전탑 양식의 영광탑. 요 사진으로 발해를 찾아야 되는 문제 가끔 나왔고요. 발해 석등과 두 명의 부처가 나란히 앉아 계시는 이불병좌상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문화재는 언제 공부한다고 했습니까? 시험 보기 바로 직전에 암기하는 거였죠. 지금은 이해하시면서 시험 전날 다시 정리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통일신라와 발해의 모든 것. 오늘은 이제 사회경제 문화를 한번 정리해 봤고요. 다음 강의부터는 시대가 바뀌어서 고려시대의 시작점에서 여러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다시 만나요. 고생하셨습니다.